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6 BMW X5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럭셔리 SUV는 프리미엄 midsize SUV segment에서 여전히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X5는 항상 뛰어난 주행 성능, 고급스러운 편안함, 그리고 첨단 기술의 조화를 보여주는 모델이었죠. 이번 최신 모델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거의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년형 BMW X5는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SUV 디자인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조각된 형태의 signature kidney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얇아진 adaptive LED 헤드램프는 블루 액센트가 더해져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범퍼 디자인은 더욱 날카로워졌으며 대형 공기 흡입구와 새로운 하단 fascia가 스포츠카 못지않은 존재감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공기역학적 라인이 강조되었고 도어 핸들은 BMW 전기차 라인업에서 볼 수 있는 flush 타입으로 변경되었습니다. 19에서 22인치에 이르는 다양한 알로이 휠도 선택 가능합니다. 후면부는 3D LED 그래픽이 적용된 tail lamp와 dual 배기구가 통합된 rear 범퍼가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더 현대적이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기술력과 소재 품질 면에서 큰 업그레이드가 느껴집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계기판부터 center fascia까지 이어지는 대형 curved 디스플레이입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최신 eDrive 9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반응 속도는 더 빠르고 UI는 더욱 직관적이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OTA 업데이트도 지원됩니다. 물리 버튼은 최소화되었고 공조 및 오디오 조작도 터치로 가능합니다. 인테리어는 고급 가죽, open pore wood trim, 그리고 옵션으로 제공되는 크리스탈 컨트롤 등 프리미엄 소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더욱 세련되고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공간과 편안함도 돋보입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이나 코너링 시에도 훌륭한 지지력을 제공하며 2열 좌석도 성인이 편하게 앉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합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960리터, 뒷좌석 폴딩 시 최대 약 2050리터까지 확장 가능하며 옵션으로 3열 시트를 추가할 수도 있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적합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다양한 powertrain이 준비되어 있어 운전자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본 모델인 xDrive 240i는 3.0리터 직렬 6기통 터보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조합해 약 375마력과 540Nm의 토크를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5.3초 만에 도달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xDrive 250e는 동일한 엔진의 전기모터가 더해져 총 출력 483마력, 순수 전기 주행거리는 최대 약 64km에 달합니다. 퍼포먼스를 원한다면 M60i 모델이 적합합니다. 이 모델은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523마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1초면 충분합니다. 모든 모델은 BMW i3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8단 자동 변속기를 기본으로 갖추고 있어 부드럽고 역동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제 운전 감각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Adaptive Air Suspension은 도로 상황과 주행 모드에 따라 차고를 자동 조절하며 크로스오버 SUV라는 사실을 잊게 할 만큼 날렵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정숙성도 우수하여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가 낮고 전반적인 승차감은 프리미엄 세단과도 견줄 만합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차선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능인 Highway Assistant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360도 카메라, 자동 주차 기능 등도 제공되어 도심 주행이나 주차 시 편의성이 높아졌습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인 xDrive 240i가 약 9천만 원대부터 시작되며 xDrive 250e는 약 1억 원부터 M60i는 약 1억 2천만 원에 이릅니다. 다양한 옵션 패키지를 추가하면 1억 5천만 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소 높은 가격대이지만 X5가 제공하는 성능, 고급스러움, 첨단 기술을 감안하면 그 가치는 충분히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BMW X5는 럭셔리 SUV 시장에서 여전히 최고 수준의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진보된 실내, 강력한 powertrain 라인업, 그리고 풍부한 안전 기술까지 모든 요소에서 기대 이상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가족용 차량, 퍼포먼스 SUV, 혹은 고급 크루저를 찾는 분들에게 이보다 더 나은 선택은 흔치 않을 것입니다. 오늘 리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은 2026 BMW X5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SUV가 눈에 들어오시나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전 운전하세요.